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신성 이엔지가 드디어 이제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그런데 이 장, 지난번에도 이 투자 이연에 대한 말들이 나왔지만 이렇게 심한 줄은 몰랐습니다. 매출 외형마저도 줄일 정도로 발주가 나와서 수주를 했는데 그 수주한 게 계약 날짜를 이연을 해서 그 이천이십삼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에 투자가 된다는 게, 즉 공사 자체가 시작되는 게 이천이십사 년으로 넘어갔다는 소리죠. 특히나 삼성전자 평택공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먼저 그, 그러니까 팹 파이브죠. 그 다섯 번째 공장을 조기에 그 공사를 시작하겠다 해놓고 지금 완전 스탑이 됐고요. 그 피포도 일부 그 완공이 된 부분에서는 파일럿으로 일부 기기가 들어간 걸로 알려지만 나머지 부분은 공사가 또 중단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피쓰리도 지금 일부 그 생산 라인이 돌아가고 있는 쪽에서 파일럿 생산 정도만 하고 있고 본격적으로 생산을 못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서 삼성전자가 이 평택 공장과 이 용인에 새로 정부가 밀고 있는 반도체 클러스터, 이게 중복 투자가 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이 평택 공장에 대한 투자를 좀 고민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 뭐 여러 가지 에스케이온도 그렇고 미국 공장이나 이런 이차전지 그 공장 같은 경우는 이제 드라이룸 같은 것들이 이제 발주가 나오는데, 발주만 받아놓고 실제로 그러니까 이 공사가 제대로 시작이 안 돼서 매출을 못 일으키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고 있죠. 이건 이제 삼 분기까지의 실적을 말하는 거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뭐 클린룸이나 재생에너지 이쪽에서 이제 클린룸, 그러니까 클린룸이라고 말하는 거하고 이제 그 드라이룸이라는 게 이제 가장 큰 매출 규모가 큰 사업 분야인데, 이쪽에서 대규모로 지금 투자 이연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 매출 외형도 작년, 재작년 같은 경우 육천육백사십일억이었지만 올해는 오천칠백칠십억 정도로 지금 매출 외형이 줄어들어 버렸죠. 영업이익은 이백십억대에서 육십팔억으로 아주 형편없이 줄어든 거고, 당기순이익도 삼백사십억대에서 백오십이억대로 확 급감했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흘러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죠. 지금 전국적으로 국내에 엘지 디스플레이나 삼성, 특히 삼성 평택 공장 같은 게 가장 규모가 큰 그 사업지인데, 이런데 삼성이 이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 공급 과잉에 대한 이 우려 때문에도 여전히 이제 재고를 좀 줄이려고 생산 자체를 줄이고 있는데, 이 평택 공장에 대한 공장 그 건설 자체를 지금 중단한 상태입니다. 그렇게 알려지면서 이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신성 이엔지에게는 발주만 받아놓고 공사를 하지 못해서 이 매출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. 이 여기뿐만 아니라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엘지 엔솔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투자 이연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죠.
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이차전지 그 특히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그 미국에서 그 전기차 이차전지 공장들이 많이 세워지고 그래서 드라이룸에 대한 수요가 있었는데, 이런 것에 대한 그 투자 이연이 발생하고 있어서 그 신성 이엔지로서는 발주만 받아놓고 제대로 사업을 못하는 그런, 그래서 매출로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. 그리고 지금 최대주주 지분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십 점 팔일 퍼센트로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그 실적이 나오는 대로 자산 취득과 소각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주가가 지금 천구백 원, 이천 원대까지 흘러내렸는데 사 분기 실적을 놓고 봤을 때는 이천 원 정도가 적정 주가로 평가되고 있고, 이렇게 그 실적이 부진하게 나온 것은 투자 이연 때문에 그런 거죠. 애초에 신성이엔지가 발주를, 그러니까 수주했다고 발표했던 그런 사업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사업이 시작된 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으로 투자가 이연되면서 올해 실적으로 잡힐 가능성이 커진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작년에서 올해로 넘어온 이연 그 투자건들이 올해 실적을 늘려줄 수 있는 그 기대감을 갖게 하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올해도 아직까지 이제 전기차 분야도 그렇고 이 반도체 분야도 그렇고 언제 이 대기업들이 이제 삼성전자나 뭐 엘지엔솔이나 이런 쪽이 이 공사를 시작할지 아직까지는 그 가늠이 되지 않는 그런 상태라는 거죠. 그래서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발주를 많이 받아놓고도 수주를 많이 하고, 하고도 공사를 시작하지 않아서, 발주처에서 공사를 시작하지 않아서 이 매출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아쉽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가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실적 기준으로 했을 때 삼백사십억대 순이익을 회복할 가능성이 높고, 그럴 경우에는 이천오백 원 이상의 그 주가를 나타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올해 잠정 실적, 예상 실적이죠. 예상 실적을 감안하면 그 주가는 저평가 구간에 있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분기별로 실제로 작년에 이연됐던 공사들이 새로 시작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 거죠. 그리고 신성이엔지가 국내 태양광 시장에 대해서는 윤석열 정부에서 이 태양광 자체를 그 문재인 정부의 어떤 그 뭐랄까요, 국민 세금 도둑질 같은 걸로 이제 포장을 해버리는 바람에 우리 국내 시장에서 태양광 발전 같은 경우는 거의 시장 자체가 사라져버리고, 특히나 은행권이 더 이런 태양광 쪽에 돈을 대출해 주는 걸 굉장히 꺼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도 그 신재생에너지 쪽에 대한 이 투자가 많이 급감한 게 사실입니다. 그러다 보니 신성이엔지는 해외로 눈을 돌려서 해외 쪽에서 이 신재생에너지의 돌파구를 찾겠다고, 근데 거기에 따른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가게 되죠. 이런 부분 때문에도 신성이엔지에게는 올해가 기회이자 또 위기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작년 하반기하고 확실히 분위기가 좀 달라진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요. 최근 들어서 이제 실적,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갖고 봤을 때 확실히 이 발, 그러니까 투자이연, 그 삼성전자나 엘지엔솔이나 이런 대기업들이 투자 이연을 한 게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말 그대로 그 시장의 어떤 변화 조짐이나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면서 그 투자할 기회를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